일주간의 평균 수업 시간이 30시간인 어느 학교에서 설계 제도 교실에 사용되는 시간은 24시간이다. 그중에 6시간은 다른 과목을 위해 사용된다고 할 때 설계 제도 교실의 이용률과 순수율은 그랬습니다. 아마 이용률, 여러분들 이용률과 순수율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아실 겁니다. 이용률이라고 하는 것은 그 평균 수업 시수, 즉 일주간의 수업이 몇 시간이냐, 그 시간에 대해서 실제로 교실이 사용되고 있는 시간입니다. 그걸 우리가 이용률이라고 하고요. 순수율이라고 하는 것은 그 교실이 사용되고 있는 시간 중에 일정 교과를 위해서 사용되는 시간이 몇 시간이냐는 거죠. 자, 이용률의 경우를 보면 이용률은 일주 평균 시간입니다. 일주 평균 시간이 30시간이죠. 그런데 그 교실이 사용되고 있는 시간은 몇 시간이냐면 24시간입니다. 곱하기 100% 하겠죠. 그러니까 얼마냐면 약 80%, 약이 아니라 정확히 80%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교실의 순수율은 얼마냐 하는 겁니다. 순수율이라고 하는 것은 그 교실이 사용되고 있는 시간에 대해서 그 교실이 몇 시간 사용했냐면 24시간 사용했습니다. 그런데 제도 교실로 순수하게 사용되는 시간이 얼마냐면 24시간 중에 다른 과목에 6시간 사용된다 그랬으니까 24-6이 되겠죠. 그러면 18이 되니까 여기다 곱하기 100을 하면 24분의 18이죠. 그래서 약 75%가 나오게 되겠죠. 자, 이용률의 의미와 순수율의 의미. 이용률은 그 일주간의 수업 시수가 있는데 그 시수 중에 교실을 몇 시간 사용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 이용률이고요. 순수율이라고 하는 것은 교실이 사용되고 있는 시간 중에 일정 교과를 위해서 사용되는 시간이 얼마냐 하는 것을 백분율로 표현한 겁니다. 그러니까 80, 75%니까 정답은 당연히 2번이 되겠죠. 정답 확인해 봅니다. 그렇죠? 자.